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또 모든 선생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딱 한 달 만에 여러분에게 어, 얼굴을 제가 비추는 것 같은데 어, 훨씬 오래된 것 같아요, 느낌이. 또 문자나 카톡으로 연락을 주고 받곤 했었지만 어, 답답하고 이제 아쉬운 마음이 컸는데 어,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어, 인사를 나누게 되어서 어, 뭐 나름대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것처럼 어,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소중한 목숨을 어, 잃으셨는데요. 어, 빨리 이 시간이 지나가도록 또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아무쪼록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어, 기본적인 어, 위생관리와 사회적인 거리두기를 잘 해서 실천해서 아무도 몸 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당분간 예배 영상을 우리 친구들과 나누게 될 것 같은데요. 어, 뭐 다른 특별한 광고는 오늘은 없고 한 가지만 부탁하자면 이제 어쨌든 예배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어, 아침에 일어나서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어, 최소한 세수 정도는 하고 어, 어, 그리고 머리가 막 너무 많이 떴다면 조금 내리고 어, 물로 좀 내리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뭐 그렇게 안 한다고 나쁠 건 없겠지만 어, 그렇게 하고 예배를 드리면 어, 예배가 좀 더 예배다워지거든요. 네, 그래서 어, 부탁을 좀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 같이 읽을 수 있으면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아멘. 아, 너와 함께 살아남게 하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저는 최근에 전염병 관련해서 두 권의 책을 읽었는데요. 어, 하나는 세상을 바꾼 전염병이라는 책이고 또 하나는 인수공통 모든 전염병의 열쇠. 제목이 좀 어렵지만 막상 읽어보면 어, 재미있는 책들인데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두 책에서 전염병의 원인을 어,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해주는데 어, 그 설명들 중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이야기는 생태계 파괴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전염병이 일어나는 이유가 생태계 파괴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는 굉장히 사실 그게 좀 생소했어요. 왜 생태계를 파괴하고 자연을 파괴하는데 어, 인간에게 전염병이 생길까 하는 질문이었죠.
어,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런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가끔 뉴스 보다 보면 이제 마을이나 아파트 단지에 어, 산에 살고 있는 멧돼지가 내려와서 사람들을 위협했다는 그런 뉴스가 종종 있곤 했는데, 어, 예전에 그냥 그랬나 보다 이랬어요. 근데 이제 이 책을 읽다가 알게 된 건데, 그렇게 멧돼지들이 자기 살고 있던 곳을 떠나서 마을로 내려오는 이유가 어, 서식지가 점점 줄어들기 때문이라는 어, 그런 설명이 있더라고요. 어, 서식지가 줄어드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사람들이 자연을 파괴하니까 이제 그렇게 된다는 거죠. 어, 기본적으로는 그 서식지를 잃은 멧돼지들에게 굉장히 이제 미안한 일이기도 하지만, 어, 우리 입장에서 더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멧돼지 같은 야생 동물들과 사람들이 자꾸 만나게 되면 사람에게 좋지 않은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퍼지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야생동물의 몸속에는 이제 그런 게 기본적으로 있다고 그래요. 근데 안 만나고 살면 되는데 우리하고 만나게 되니까 이제 그렇게 된다는 거죠. 어, 어, 결국 자연을 파괴하는 방식으로, 어, 다시 말해서 좀 말이 어렵지만 동물들을 괴롭히는 방식으로 인간의 행복을 추구하는 우리들의 가치관, 또 삶의 방식을 전면적으로 수정하지 않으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번에 잘 지나간다 하더라도 결국 또 다른 전염병이 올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두 책의 이야기였고 다른 책들도 비슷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을 돌아가시게 했는데 이게 끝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어, 우리의 삶의 방식을 바꾸지 않고 어, 우리의 가치관을 수정하지 않으면 이런 일은 언제든 반복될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생각해 볼 이야기가 아닐 수 없어요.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어, 노아의 방주라는 유명한 이야기의 한 대목을 우리가 읽었어요. 어, 노아의 방주는 이제 그런 거죠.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이 어, 사람들의 악행을 견디다 못해서 홍수로 심판하셨다. 어, 뭐 간단한 얘기입니다. 어, 그런데 노아라는 사람은 하나님 마음에 들어서 이 방주를 만들게 되었고, 그 커다란 방주라는 배에 타서 어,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특별히 구원을 받았다 하는 얘기죠. 어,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이 참 재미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그 방주를 짓고 있는 노아에게 동물들도 태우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어, 제가 십구 절만 다시 읽어볼게요. 어, 살과 피를 지닌 모든 짐승도 수컷과 암컷으로 한 쌍씩 방주로 데리고 들어가서 너와 함께 살아남게 하여라. 너와 함께 살아남게 하여라. 어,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너와 함께 살아남게 하여라가 이게 활자가 크게 올라와서 제 눈에 들어오는, 어, 그런 느낌이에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왜 노아에게 그런 요청을 하셨을까요? 음, 하나님이 동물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동물 애호가여가지고 요즘에 우리가 반려견 키우듯이 어, 그런 건 아닐 것 같아요. 물론 하나님이 동물을 엄청 사랑하시는 건 맞지만 그렇게 단순한 의미는 아닐 것 같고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 특별히 생태계를 파괴하고 자연을 파괴하는 방식으로 인간의 행복을 추구하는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이 말씀이 주는 메시지는, 사람은 참 대단한 것 같아도 어, 결국 자연 없이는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말씀이 동물들을 방주에 같이 태워라 이 말에 담겨 있다고 저는 그렇게 읽힙니다. 어, 동물들을 불러 모아서 같이 방주에 태우는 노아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이 동물들을 같이 태우라고 하셨을까? 제가 만약에 노아라면 그런 생각했을 것 같아요. 어, 내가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소중한 존재인데 이 동물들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내 연약한 인생이구나. 어, 이거를 느꼈을 것 같아요, 노아가. 자, 근데 여러분, 우리 인간이 지금까지 수많은 세월을 지구에서 살아오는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어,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마치 자연이 없어도 우리는 얼마든지 살 수 있다는 식으로 우리의 생활 환경을 구성해왔죠. 편리하게 살고 싶은 욕심 때문에, 또 세련되게 살고 싶은 욕망 때문에 철저히 사람 중심으로만 살아오면서 자연을 끝없이 파괴했어요. 어려운 말로 생태계를 오염시켜 온 거죠. 마치 동물들과 함께 방주에 타라고 하신 하나님 말씀의 취지를 이해하지 못한 채 못하게 한 거예요. 나는 너희 냄새나는 동물들 없어도 살 수 있어. 노아가 방주에 동물들을 안 태워버린 거예요. 물론 그렇지, 그렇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이를테면 설명하자면 그렇다는 거죠. 아, 우리는 이 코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온 세상이 어지러운 이 시점에 오늘 읽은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행복하게 산다는 건 뭔지, 또 사람은 이 지구의 수많은 생명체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하는지, 정말 바이러스가 창궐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때에 정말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결론적으로 어떤 과학자의 말을 제가 잠깐 읽어볼게요. 우리는 자연 없이 일 초도 살지 못하지만 자연은 우리 없이 얼마든지 살 수 있다. 다시 읽습니다. 우리는 자연 없이 일 초도 살지 못하지만 자연은 우리 없이 얼마든지 살 수 있다.
자, 메시지를 이렇게 마쳤는데요. 음, 정말 오랜만에 어, 만났는데 내용이 조금 뭐 재미도 없고 일단 좀 무거운 내용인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무겁고 어, 조금 부담스러운 이야기에 주목할 줄 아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거라고. 어, 그러려고 교회 다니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사실 그동안 어, 오랜 시간 저와 이런 얘기를 많이 나눴기 때문에 사실 이런 얘기가 낯설지 않겠죠. 네, 우리 친구들과 어쨌든 오랜만에 얼굴을 이렇게 보게 돼서 너무 좋고요. 어, 제가 잠깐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다 눈을 감고, 네. 하나님, 오늘 귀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생각과 심정을 말씀을 통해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바이러스가 창궐하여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는 이, 이 시점에 우리가 행복하게 산다는 건 뭔지, 우리가 이 자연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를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으로서 잘 돌아보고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막상 촬영을 하니까 좀 어색하기도 하고 좀 쑥스럽기도 한데 어, 유튜버가 되는 길은 이렇게 멀고도 험한 것이라는 걸 오늘 깨달았습니다. 어, 어, 조금 급하게 예배를 준비해서 조금 뭐 엉성하고 뭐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어, 다음 주에 또 하게 되면 조금 더 영상도 잘 꾸미고 이제 해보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반가웠고요. 어, 너무 감사하고 우리 친구들 뭐 얼굴을 보지 못하고 있지만 어, 삶의 자리에서 어, 기도하면서 잘 생활해 나가길 바라고, 또 힘들고 또 우울한 일이 있을 때 어, 저한테 말해주면 어, 제가 또 기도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을 한 곡 부를게요. 어, 지금 우리하고 딱 맞는 가사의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음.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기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네, 여러분 안녕. 잘 있어요.